24년 11월 25일 매경 주요 기사를 3분 만에 살펴봅시다. 1. 지난주 1,400원 선까지 내렸던 달러당 원화값이 25일 1,390원대를 회복했다. 다만 여전히 1,390원 후반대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주요국보다 양호한 미국 경제 상황과 트럼프 트레이드 여파가 맞물리면서 달러 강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이다. 2. 위험하다는 소문이 파다했던 수익형 부동산 사업이 결국 국내 6위 부동산 신탁사 무궁화 신탁의 발목을 잡았다. 지속되는 부동산 경기 침체로 악화된 재무건전성을 금융당국은 그냥 두고 볼 수 없다고 판단했다. 부동산 시장에서는 결국 올 것이 왔다는 분위기다. 3. 지난 미국 대선에서 민주당 소속 해리스 부통령 지지세가 강했던 미 플로리다 팜비치가 트럼프 당선인의 MAGA Make America Great Again 운동의 중심지로 탈바꿈하고 있다. 트럼프 당선인 측 인사들을 만나기 위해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몰려들면서 지역 전체가 들썩이는 모습이다. 4. 중국이 북한과 러시아와의 밀월에 점점 더 불편해하고 있다고 커트 캠벨 미국 국무부 부장관이 밝혔다. 24일 현지 시간 영국 일간 가디언에 따르면 캠벨 부장관은 최근 워싱턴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 CSIS에서 열린 세미나에서 중국에게 러시아와 북한 간의 관계는 점점 더 불편한 주제가 되고 있다라며 북한이 러시아의 권유로 중국의 이익에 부합하지 않은 행동을 고려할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5. 한국 토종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 CSP 업계에 이어 글로벌 enterprise 솔루션 기업까지 연이어 국내 금융시장을 정조준하고 있다. 그동안 금융권에서 클라우드를 도입하는 걸 어렵게 만들었던 획일적인 망분리 규제가 완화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다. 6. 삼성전자의 고대역 폭메모리 HBM가 엔비디아 납품 초읽기에 들어갔다. 24일 블룸버그에 따르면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 CEO 사진은 홍콩과학기술대 명예박사 학위 수여식에서 삼성전자 납품 승인을 위해 최대한 빨리 작업 중이라며 HBM3E 8단과 12단 모두 납품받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다. 7. 일기예보처럼 내일의 기분을 예측하는 기술이 개발됐다. 오늘의 수면 패턴을 분석해 다음 날의 우울증과 조정, 경조증 정도를 분석하는 기술이다. 기분 장애 환자의 치료 효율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된다. 8. 분당서울대병원 연구팀이 장기적 목표에 대한 끈기와 열정을 뜻하는 심리학적 특성인 그릿이 강할수록 불면증의 발병률과 중증도가 감소한다는 결과를 내놨다.